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단테입니다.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물려도 안전한 자리에서 매매하셔야 수익 볼 확률이 높아져서 짧게 밥그릇 기법 영상을 넣었습니다. 밥그릇 기법이란 주가가 과대낙폭 이후에 1번 기간 조정으로서 2번 세력들이 매집한 후에 원래 주가로 되돌리면 생기는 패턴을 말합니다. 3번, 4번. 이 중 1번, 2번, 3번, 4번 중 초보자가 매매해도 안전한 자리는 2, 3번 구간이고요. 2, 3번 자리를 쉽게 찾기 위해서 제 차트처럼 구름대, 금밭, 은밭, 224일선, 448일선, 화살표, 볼린저 밴드 등 지표를 추가했습니다. 이 중 224일선을 기준으로 이 동그라미 영역에서 요 아래는 아니고요. 요 위에서 이렇게 동그라미 친 위에서 매매하셔야지만 물려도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구간에서 추격 매수나 매수하게 되면 손실도 크고 언제 이렇게 시세를 줄 수 있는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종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CJ ENM 종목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BJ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주식 공부하셔서 자기만의 매매 시나리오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CJ ENM은 배당금이 있는 종목이고요. 자, 그동안 밥그릇 패턴 1번, 그 다음에 2번에서 이제 3번 가는 구간으로 보여지고요. 여기 대량의 거래량이 나온 뒤부터 우상향인 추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앞에 공보형으로 보시면 여기 앞전에 분홍색 화살표도 떠주고, 자, 파란색 화살표가 공고리 화살표인데 공고리 화살표 뜨면서부터 지금 세력이 움직인 게 보이고요. 이렇게 슈팅 나온 뒤 눌러주면 매수 타점이고요. 여기 224일선 위에 지지 나오면 자, 이 손절은 짧고 수익은 큰 구간이기 때문에 꼭 224일선 위에서 타점 잡고 하시기 바라고요. 여기 깨지면 바로 손절하셔야 됩니다. 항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네모칸에 제가 그려놨는데 지지 받고 수렴한 다음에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수렴했을 때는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바로 나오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위로 이렇게 슈팅이 나와줬습니다. 그 다음 쌍봉 찍고 쭉 추세 밀려서 하락하다가 또 보시면 조금 크게 볼게요. 224일선 보다시피 여기 근처에서 이제 안착하는 거 보면 여기 또 공구리 하나 만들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 수렴하고 위아래 이렇게 수렴하고 아래가 아닌 위로 추세 타고 올라가고 있는 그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매물대 맞고 떨어진 곳을 추세선을 그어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 앞전 매물대 여기 보시면 요 앞전 매물대 맞고 떨어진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이제 대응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물론 돌파해서 이제 다시 위로 갈 수 있는 방향성도 있겠지만 그럴 확률보다는 항상 내려와서 눌렀다가 매집 후에 다시 올라가는 그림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추세선 하나 그어드렸는데 여기 저점, 저점, 저점끼리 연결하면 우상향인 추세 보이시죠? 그럼 내려오더라도 여기 내려왔다가 지지받고 반등, 다시 매물대 맞고 살짝 내려왔다가 지지받고 여기 돌파 후 눌림 또 타점 잡고 또 우상향인 그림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추세 하고 내려오면 기다리면 위에서 잡지 마시고요. 새로 들어가실 분들은 위에서 잡지 마시고요. 항상 기다리면 다시 내려옵니다. 448일선 항상 위에서 잡지 마시고요. 올라가는 건 어쩔 수 없는데 항상 내려오면 잡기 바랍니다. 지금 0하고 힘쓴 다음에 이제 차 자리에서 항상 꼭 잡아야 되고요. 단타든 스윙이든 중장기든 눌러주면 448일선, 요 검은 점선 448일선인데 지금 구름대도 위에 있고 검은 점선도 위에서 지지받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여기 추세선 제가 그어드렸잖아요. 14만 9천원에 여기까지 내려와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림. 자, 여기까지 내려오면 매수 타점 매수해서 올라가는 그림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여기서 448일선도 깨지면 그 다음 지지는 꼭 224일선에선 반등이 나와줘야지 되는 구간이고요. 여기까지는 꼭 지켜줘야 되는 라인입니다. 지금 보시면 볼린저 밴드 하단도 지금 224일선 근처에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서 조금 내려와서 지지받더라도 볼린저 밴드 따라와서 캔들 닫고 올라가는 그림이 가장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토네이도 차트 보겠습니다. 토네이도 차트 이쪽에서 토네이도 타고 추세 이어가다가 여기서부터 흐름 끊겨서 추세 밀린 다음에 매집 후에 다시 토네이도 타려는 그림이긴 한데 살짝 밀렸죠. 여기서 확실하게 올라와 주면 이제 그때부터 토네이도 차트 타고 이제 우상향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림으로 보여집니다. 자, 만약에 올라갔다가 이제 빠져서 손절까지 이탈하게 되면 여기 13만 2690원 정도에 아까 말한 공구리 라인까지 깨질 수 있으니, 여기 공구리 저점까지 깨질 수 있으니, 그 다음 이제 돌파 후 올라가게 되면 여기 앞에 매물대 17만 4,346원에 앞에 보시면 또 매물대가 있습니다. 다른 거 좀 지우겠습니다. 예. 여기에도 지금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매물대고 이쪽에도 매물대가 있고요. 여기 지금 맞고 반등 나온데 여기 반등존, 자, 여기도 매물대가 있고요. 여기 동그라미 매물대, 여기도 맞고 떨어져서 매물대. 자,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은 좀 좋고요. 공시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CJ ENM 종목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